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는 하루하루를 오늘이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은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살고 또한 누리고 있는 우리의 생명이 예수님께서 보혈 흘려 주심으로 인해 주어진 귀중한 새 생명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는다면 우리의 하나님께 대한 마음이 어제 혹은 한 달 전 또는 일 년 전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 얼마나 큰 불충성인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하며 지금 어떤 일을 진행하시고 계시는지를 바로 아는 지식에 근거하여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세월을 아끼게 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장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 늘 말씀을 듣지만 말씀대로 변화받고자 힘써 자기를 버리는 삶이 아니라 세상에서의 자기 권리와 지위나 명예를 지키는 데 치중하여 살아간다면 타 종교인들과 같은 우상 숭배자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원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신 그 목적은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의 참 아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말씀으로 한 걸음씩 인도하시는 그 사랑을 생명으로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양자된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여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과 한마음이 되어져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로 성숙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한마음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과 마음이 합한 일꾼들과 한마음이 되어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주 안에서 함께 자라갈 수 있도록 많은 지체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실제 믿음의 사람들과 한마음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과 한마음이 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많은 지체들과 한마음이 되어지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혼자서 큰 일을 감당하면서 자신만의 믿음을 자랑하는 일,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는 일, 혹은 자신을 희생하는 일은 오히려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혼자서 하는 일들은 마음이 변화받아 이웃과 한마음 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웃된 사람과 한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나를 먼저 배려해주고, 먼저 사랑해주고, 먼저 섬겨주고, 베풀어 주어야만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내가 먼저 상대방을 위해 희생해주고 섬겨주고 사랑해줘야만이 우리는 한마음이 되어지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며 나아가 예수님과 한마음이 되어질 수 있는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 사도는 형제들 간에 한마음이 되는 길은 무슨 일이든 먼저 다툼으로 하지 말라고 권고하셨습니다. 왜 다투게 됩니까? 교회 안에서나 형제들 사이에 갈등이 야기되는 것은 내가 먼저 높임을 받지 못했고 내가 먼저 섬김을 받지 못했음이 억울하여 마음이 상하게 되어 서로 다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상대방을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되어진다면 우리는 상대방에게 불합리한 대우를 받았다고 해도 다툼으로 이어지지는 않는 것입니다. 또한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허영이라고 하는 것은 봉사하고 헌신하는 목적이 스스로가 대단한 사람으로 보여지고 칭찬 듣고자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스스로 높임을 받으려 허영을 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종말이 가까워지면서 세상은 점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 어렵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르침을 받는 사람도 가르치는 사람을 존경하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들보다 자신을 더 낮게 여기는 마음이 갑자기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되어지는 것은 어렵겠지만 우리는 최소한 상대와 내가 똑같이 귀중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간직할 때 점진적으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게 변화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 자신이 귀하고 소중하다면 상대방도 똑같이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만 우리가 진실하게 인정한다면 나를 부당하게 대하는 상대방에게 화를 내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게 함부로 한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 사도는 각각 자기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홀로 아무도 없는 때에 아무도 모르게 저지른 일까지 돌아보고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남들 앞에서 남들에게 저지른 일조차도 돌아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변화시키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이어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는 것은 나의 능력을 남을 위하여 사용하여 상대방에게 힘이 되어줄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본문 말씀 오 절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혜의 근본이시고 능력이 한이 없으시며 누구보다 강한 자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 년 반의 기간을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으며 제자들의 실제적인 모든 삶을 책임져 주셨지만 그 사실에 대하여 자랑하시거나 으스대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의 무지와 무능을 탓하지도 않으셨고 부당하게 느낄 수 있는 말씀도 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시며 영광의 본체시지만 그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오셨으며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물인 것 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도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모두 동일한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월등한 존재로 높임을 받고자 하며 칭찬을 받고 섬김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금이라도 자신을 낮은 자로 본다고 생각하면 이성을 잃고 앞뒤 가리지 않는 행동도 서슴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방황하게 되었다는 이들이 받은 상처가 전적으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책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모두가 부족하여 서로 높임을 받고자 했으나 뜻대로 되지 않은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또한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왜 죽으셨습니까? 그것을 알고 그분을 나의 주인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나를 높여주지 않는 사람을 함부로 대한다면 과연 우리는 그 사람이 무엇에 속한 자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아닌 모든 것은 거짓이며 욕심이므로 그런 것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예수님과 차이가 있는지 스스로 세밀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 만물의 주인이시며 만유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 간절하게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크고 비밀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이며 예수님의 마음보다 크고 비밀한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남을 위하여 희생하고 권면하고 자비를 베푼 때를 기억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때 무슨 마음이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자기를 드러내고자 혹은 높임을 받고자 사랑이 넘치는 존재로 남들에게 보이기 위하여 무엇인가를 베푸는 외식하는 자였었다면 우리는 나를 위하여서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가 한마음이 아니라 할지라도 잠시 동안은 나의 유익을 위해 함께 행복한 모양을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못한 것이며 영원하지 못한 것은 짧은 육신의 삶의 유익은 얻게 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하지 못하는 원인이 될 뿐입니다. 우리는 나만 성공하면 되고 나만 즐거우면 되고 나만 귀중한 존재가 되면 된다는 이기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하여 나를 대신해 죽어주셨기에 내가 영생을 얻었으므로 내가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내가 힘이 들더라도, 내가 무시를 받더라도, 내가 고난을 당하더라도 나와 함께한 형제들을 위해 예수님처럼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의 유익보다 형제의 유익을 위해 자기를 희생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과 한마음이 되어지게 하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시다고 말합니다. 사람은 절대로 바꿀 수 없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세상에서 도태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은 육신의 생각이며 사망의 생각입니다.
오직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마음을 변화시켜 주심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며 성숙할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실 때 우리 안에 악한 마음, 두려움을 주는 어두운 마음이 물러가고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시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더욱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예수님과 한마음이 되어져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어 선한 일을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